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코디입니다. 오늘은 장군면 봉안리 일원에 조성되는 타운형 단독주택지 프라우드힐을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보시죠. 세종시 장군면 봉안리 일원에 조성되는 타운형 주택단지인 프라우드힐은 대지면적 10만 3,602제곱미터에 약 200여 세대가 주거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됩니다. 이렇게 말이지요. 현재 프라우드힐은 4블럭까지 개발이 완료된 상태이며 추후 5블럭과 6블럭의 개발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개발이 완료된 4블럭까지는 전기 지중화, 도시가스, 상수도 인입 등 기반 공사가 완료되어 분양 후 즉시 건축이 가능합니다. 보전관리지역으로 건폐율은 20%, 용적률은 80%이며 필지별 대지면적은 120평에서 150평, 분양가격은 평당 300만원 선입니다. 필지별 조망이 우수하며 도심과 전원생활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타운형 주택단지 프라우드힐. 아파트만 빼곡한 세종시에서 자연녹지와 산림이 공존하고 있으며 쾌적한 신도심의 혜택을 모두 누리실 수 있는 바로 그곳. 평당 300만원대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투자 가치까지 높은 대규모 타운형 주택단지. 전원에서 삶을 동경해 왔지만 도시 인프라와 멀어질 수 없었던 분들께 적극 추천하여 드립니다. 보다 자세한 분양과 관련된 상담은 우측 상단의 연락처로 전화주시면 세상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나머지 영상 재밌게 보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